안녕하세요, 한세상입니다. 오늘은 고시원에서 사실 영상 찍기가 사실 좀 여의치가 않아요. 뭐 옆 사람들한테 사실 민폐니까 제가 뭐 한적한 곳 찾다 보니까 여기 조그만 공원이 하나 있더라고요. 여기 뭐 형님 누님들도 운동 많이 하시네. 뭐 여기서 오늘 영상 찍게 됐습니다. 어, 오늘 주제가 대중을 믿지 마라, 코어층을 잡아라인데요. 어떻게 생각하면 건방져 보일 수도 있지만 뭐 제가 하고 싶은 말은 대중에게 의지하지 말라입니다. 이틀 전에 저에게 비밀 댓글이 왔어요. 허당 김 선생님이시라는 분이신데 그 비밀 댓글에 한세상님, 제 채널에 한세상님을 홍보하는 채널을 좀 올려도 되겠습니까? 라는 비밀 댓글이 왔어요. 그리고 몇십 분 안 지나서 영상을, 제 홍보 영상을 올리셨는지 갑자기 제 구독, 그때 구독자가 제가 여섯 명밖에 안 됐거든요. 저기, 에, 제가 유튜버 시작한 지 아마 사 일째일 거예요. 사 일째니까 영상 한 세 개, 네 개? 세 개, 네 개 올라갔을 텐데, 근데 갑자기 구독자가 막 올라가는 거예요. 뭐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만 한 삼십여 분들이 저기 그 채널을 보시고, 김 선생님 채널을 보시고 저에게 구독을 눌러주셨어요. 전 그분들이야말로 허당 김 선생님의 단단한 코어층이라고 생각합니다. 허당 김 선생님 축하드립니다. 김 선생님 나이는 제가 정확히는 모르겠지만 아마 사십이 세로 알고 있는데 맞나요? 사십이 년 동안 사시면서 많은 지인들과 친구들과 만드셨겠죠. 하지만 우리 허당님이 그 짧은 기간에 유튜브를 하시면서 그 삼십여 분이라는 제 채널에 들어와서 구독을 눌러주신 그 삼십여 분이라는 단단한 허당님의 채널에 콘크리트 지지자분들이 생기셨어요. 정말 축하드려요. 그리고 제 채널에 와서 구독을 눌러주신 허당님의 단단한 콘크리트 지지자이자 코어층인 구독자분들, 허당님이 유튜버를 하시다가 슬럼프에 빠지거나 딜레마에 빠지거나 그때 힘이 빠질 때 저에게 구독을 눌러주신 진정한 허당 선생님의 구독자분들, 그때 허당 선생님의 용기를 주시고 힘이 되어 주십시오. 제가 쑥스러움이 많아서 말로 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런 말을 잘 못해요. 대신에 제가 성장해서 십만 대군의 나의 코어층 구독자가 생긴다면 그때 행동으로서 감사하다는 말씀을 꼭 드리겠습니다. 그럼 음, 주제, 주제 말씀을 드릴게요. 그럼 코어층이 왜 중요한가? 앞으로 정치인이나 연예인이나 방송인이나 아 유튜버들도 예외일 수는 없어요. 유튜버들도 자기가 싫으나 좋으나 구독자가 많거나 적거나 어차피 그 구독자들에게 영향을 미치는 사람이 되어버렸어요. 그래서 앞으로는 코어층이 없는 유명인이나 메시지 전달자들은 앞으로 살아남기 힘든 시대가 올 겁니다. 제가 팔, 구 년 전에 김어준이라는 사람 다 아시죠, 여러분? 그 사람이 나꼼수로 유명해지기 전이에요. 근데 아마 뉴욕 타임즈인가? 뉴욕 타임즈라고 일 회 방송 때예요. 일 회 방송 때인데 왜 김어준의 전형적인 그, 그 제스처 있잖아요. 주머니에 손 딱 집어넣고 나와가지고, 예? 후까지 딱 잡으면서 첫 방송입니다. 첫 방송에 첫 그 컷에 저는 이명박, 이명박 대통령이 싫습니다. 왜? 그러면 안 되나요? 그 딱 두 마디예요. 그 두 마디가 왜 이렇게 섹시한지. 예? 야, 이 새끼 자존감 있는 놈인데? 어, 얘 좀 잘 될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을 했어요. 아닌가, 아니나 다를까 김어준이가 나꼼수라는 걸로 역시 내 기대에 부응하듯이 엄청 유명해졌죠. 예. 뭐 아무래도 인기 뽕을 맞으니까 중간중간에 똥볼도 차고 하죠. 사람인데 왜 안 그러겠어요. 그래서, 그래서 굉장히 나는 그 사람이 매력 있게 저에게 다가왔어요. 아, 섹시하더라고요. 제 스타일이었어요. 근데, 근데 사람도 그렇잖아요. 사람도, 아니, 연애도 그렇잖아요. 연애도 또 서로 사랑하는 사이도 오래되면, 어, 뭐라 그럴까? 또 권태기가 한 번씩 오잖아요. 저도, 저 또한 그쯤에서 그냥 김어준에게 권태기가 한번 왔어요. 그냥 팬으로서만 좋아했죠. 근데 팬으로만 좋아한 저에게 그 사람의 코어층이 되게끔 한 사건이 있었어요. 그게 뭐냐면, 이제 마이너 방송인에서 벌써 김어준이라는 사람은 메이저가 됐죠. 쉽게 얘기해서 기득권 언론인이 됐어요. 근데 아, 아마 미투 사건이 일어나 막 그때 유행처럼 번졌을 때 정봉주 아시죠? 같이 나꼼수 함께 하던 정봉주. 정봉주가 어, 미투 사건에 연루됐을 때 사실 그때 김어준이가 공영방송에, 아, 무슨 프로인지는 제가 정확하게 지금 기억이 안 나는데 아마 엠씨를 맡고 있는데 그 프로에서 정봉주를 대변하는 방송을 했을 거예요. 극히 객관적이지 않았다고는 생각해요. 저도 방송인으로서는. 그렇지만 아마 그래서 아마 잘렸을 거예요. 방송인으로서 객관적이지 않았다는 공정성에 어긋난 부분, 아, 그거는 맞아요. 공정성에 분명히 어긋나죠. 방송 공인으로 보면, 공적인 영역에서 보면 어긋난 거예요. 근데 김어준이잖아요. 김어준은 일반 우리 보통 사람보다는 앞을 내다보고 이 생각하는 게 좀 틀리잖아요. 근데 자기가 분명히 김어, 정봉주를 빨아주는 방송을 했을 때 자기에게 엄청난 리스크가 있다는 걸 분명히 알았을 거예요. 왜 몰랐겠어요? 김어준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사람은 정봉주를 대변했어요.
나는 벌써 김어준은 잃을 게 많은 사람이었어요. 뭐 옛날 뭐 나꼼수하고 그럴 때 잃을 게 없었죠. 하지만 벌써 잃을 게 많은 사람이 돼버린 사람이 자기의 득과 실을 따지지 않고 의리를 선택했다는 거. 난 그거, 그 사람을 다시 보게 됐어요. 그러니까 일반 팬에서 사람으로 감정이입이 된 거예요. 되게 중요한 겁니다, 이거. 갑자기 어준이 형이라고 부르고 싶더라고요. 뭔가 사람 냄새 나면서, 아, 왜 한 분야의 천재들은 쉽게 그렇게 자기 득실을 따지거든요, 사실 한 분야의 천재들은. 왜냐하면 잃을 게 많기 때문에. 근데 자기 관리도 해야 되고 여론 관리도 해야 되고 이미지 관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럴 수가 없어요, 분명. 근데 김어준은 분명히 고민했을 거예요. 고민했다고 봅니다. 근데 그 선택을 한 거예요. 거기서 저는 일반 팬에서 김어준의 코어층이 돼버린 거예요. 사람은 누구나 실수를 하잖아요. 김어준도 분명히 실수를 할 거예요. 왜 안 해요? 인간인데 안 하는 게 이상한 거예요. 그때 김어준이가 똥을 싸놨을 때 그걸 치우는 사람이 되고 싶어요. 김어준이가 똥을 싸질러 놨을 때 그걸 치워주는 사람, 그게 코어층입니다. 여러분, 제가 건방지게 초보 유튜버가 유튜버 하시는 분들께 꼭 한번 당부드리고 싶은 거는 코어층을 만드세요. 그리고 제 말, 제 영상을 보는 구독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꼭 유명인이나 방송인이나 대단한 사람 아니더라도 일반 우리가 사회생활하고 직장생활하고 그리고 또 사업하시는 분도 계실 테고 꼭 코어층을 만드세요. 대단히 중요한 얘기입니다. 그래서 저도 앞으로 방향은 제가 아마 어, 유튜버를 계속 하게 되면 저는 호불호가 분명히 있는 사람입니다.
아마 저의 얘기에 동의 못 하시는 분도 꽤 많으실 거예요. 왜냐하면 저는 대중을 끌고 섹시하게 만들고 싶어요. 제 얘기에 동의하지 않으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아마 악플도 많을 거고 뭐 각오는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전 제 소신대로 제가 분명히 내 구독자들과 대중들에게 조금이라도 영향을, 그 사람들이 섹시해질, 생각이 섹시해질 수 있도록 영향을 줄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그게 오늘 제가 하고 싶은 얘기가, 얘기입니다. 아, 그리고 음, 제가 아주 큰 그림을 하나 그리고 있다는 게 있, 있다고 그랬잖아요. 그건 다음 영상에 제가 그거를 발표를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Thank you 구글!